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남자 간호사 남간민철입니다. 이제 국가고시 실감은 나시나요? 저 또한 그런 시절이 있었죠. 그래서 우리 후배님들을 위해서 또 오늘 영상을 올릴까 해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솔직히 국가고시 공부는 답은 없어요. 답이 없어. 하지만 저도 그렇고, 그리고 우리 동기들도 그렇고, 그리고 선배님도 그렇고, 그냥 그런 경험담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합격을 위해서 좀 더 나은 방법을 알려주기 위해서 영상을 촬영해 보았습니다. 떨리죠? 저도 이때 정말 떨렸습니다. 정말, 정말. 기말고사는 끝났나요? 아직 안 끝났나? 저도 기억이 안 나네. 너무 오래돼가지고. 아무튼 저는 12월 달부터 국가고시 준비했던 기억이 납니다. 국가고시 그 문제집 같은 경우는 여러 종류가 많잖아요. 근데 지금은 어떤 문제집들이 있는지 저는 잘 모르겠는데, 그동안 시간이 이렇게 지나가면서 문제집들이 많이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다른 문제집은 그냥 그래도 보지도 않았었거든요. 제가 예전에 영상들도 보시면 다 퍼시픽으로 그냥 공부했다 했거든요. 그게 저한테는 이해하기도 쉽고, 그리고 난이도도 국가고시 문제 유형이랑 비슷하고 난이도도 비슷하거든요. 국가고시 문제들이 솔직히 어려운 문제도 함정 같은 문제들도 몇 문제는 있지만 웬만하면 그 퍼시픽 유형에 따라 가지고 그냥 비슷하게 나와요. 문제집만 공부를 하시면 합격할 수도 있어요. 근데 하지만 우리는 어느 한 과목이든 과락이 있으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그 과락을 면하기 위해서 우리는 공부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면, 저는 솔직히 중간고사나 기말고사는 솔직히 공부를 했었는데, 모의고사는 정말 그냥 중간고사 기말고사하고 그냥 유형이 틀렸어요. 학교 공부하고 그 다음에 간이역 문제를 풀면 전혀 제가 알지 못하는 내용들이 너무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학창시절에 모의고사 점수가 120, 30점 정도 아마 나온 것 같아요. 정말 못했죠. 그 겐또도 많이 때리고, 법규 같은 경우는 아예 문제를 다 풀지를 못해가지고 그냥 거의 다 겐또도 때렸거든요. 그래서 한 3, 4점 정도 나온 것 같아요. 근데 그 국가고시 때는 한 개 틀렸어요. 한 개. 한 개. 대단하죠. 이거 다 여러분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했던 방법들은 어떤 거냐면, 처음에는 저는 솔직히 모의고사 그 문제들을 이해를 잘 못했었거든요. 어려운 문제들도 많았고, 그래서 기초부터 다지고 가자 해서 저는 이제 요점 정리부터 저는 공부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성인, 그리고 기본, 그리고 모성, 그리고 지역사회, 그리고 관리학, 그리고 정신, 그리고 법규, 그런 식으로 문제를 이렇게 저는 과목을 나눠 가지고 공부를 했었거든요. 성인간호 과목이 솔직히 공부를 하면 점수 따기가 최고 쉽거든요. 그래서 문제도 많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점수를 많이 높여야 돼요. 저도 그때 그 당시 그게 80점 만점인가? 확실히 기억이 잘 안 나는데 80점 만점 맞나요? 근데 저는 58점인가 나왔어요.
제가 생각보다 성인간호 과목이 점수가 많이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참 그게 좋았었는데, 그냥 공부 방법은 다 똑같아요. 어느 과목이든. 그냥 각 과목 요약집을 먼저 보시고, 그걸 저는 솔직히 4번 봤거든요. 4번. 근데 4번 보기 힘들어요. 시간도 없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꼭 권하는 횟수는 3번. 제가 전에 앞전 우리 후배들한테도 국가고시 볼 때 요점 정리를 3번 말을 했거든요. 3번. 처음 한 번 과목을 볼 때는 약간 좀 정독으로 보시면 좋고요. 그 다음부터는 속독으로 그냥 빨리 넘기시면 돼요. 처음에는 무슨 말인지도 잘 모르겠지만 읽다가 보면 그냥 이해가 돼요. 제가 머리가 좋은 게 아니고 저도 4번 정도 읽으니까 그냥 내용에 대해서 알겠더라고요. 어느 정도. 그래서 이제 문제를 풀어보니까, 오늘 점수가 나오면 오늘 점수보다 내일이 낫고, 그리고 내일 점수보다가 그 다음에 그 다음날 또 점수가 좋고, 조금씩 점수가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토탈 그때 제가 한 190점? 모의고사 그냥 마지막에 190점 정도 나온 것 같아요. 그 이후로 국가고시가 248점인가? 하여튼 250점 정도 받았던 것 같아요. 엄청났죠? 저도 놀랐어요. 처음에 공부를 성인부터 잡고요. 많이 해야 되는 거, 그거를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분량을 하루하루 날짜를 정해서 정하세요. 공부를 얼마나 내가 해야 될지 그렇게 해서 공부를 하시면 돼요. 다른 건 없어요. 그냥 무조건 내가 얼마나 의자에 앉아 있는 거에 따라 가지고 그 점수가 나온 것 같아요. 솔직히 이렇게 열심히 안 해도 되는데 혹시나 해서 꽈락으로 인해서 우리 간호사 면허증을 불합격될 필요가 없잖아요. 남들 다 따는 거. 그래서 그것을 그냥 면하기 위해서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저는 간절함도 있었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간절함을 가지시고 공부를 하시면 힘들더라도 할 수 있어요. 앞으로 제가 국시생 여러분들을 위해서 영상들을 주기적으로 제가 올릴 테니까 그때그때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준비를 해야 되는지 제가 영상 올릴 테니까, 지금은 내가 어떤 과목을 먼저 선택을 하고, 그리고 그 과목에 대해서 또 분량을 정하고, 그리고 날짜 기입하시고 공부하시면 됩니다. 합격하는 날까지 제가 이끌어 가겠습니다. 피곤하지만. 아시겠죠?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하루하루 의미 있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고생하셨고, 그리고 내일도 파이팅 합시다. 저도 내일 데이 근무니까 주말에 또 빡시게 또 열심히 근무를 서야 되겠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우리 국시생 여러분들 또 뵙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